인간에게 중요한 세 가지. 인간에게 중요한 세 가지는 무엇일까? 버릇, 그릇, 노릇이다. 버릇은 습관이다. 세 살 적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 라는 속담처럼 오랫동안 몸에 익힌 행동은 떨쳐내기 힘들다. 나쁜 버릇은 쉽게 고쳐지지 않는다. 애초 나쁜 버릇이 들지 않도록 힘써야 한다. 요람에서 익힌 버릇이 무덤까지 가기 때문이다. 그릇은 역량이다. 어떤 일을 감당할 만한 능력을 비유적으로 이른다. 음식도 그릇이 커야 더 많이 담을 수 있듯이 역량을 키워야 큰 사람이 된다. 노릇은 역할이다. 자신에게 주어진 구실을 말한다. 인생은 역할놀이다. 인생에 충실하다는 건 자신에게 맡겨진 역할에 충실하다는 의미다. 생김새나 차림새보다 쓰임새가 더 중요한 게 인생이다.